박희도. 독립운동가. 민족대표 33인 중의 한 사람. 황해도 해주 출생. 1904년 평양의 숭실전문을 졸업한 후 서울의 감리교 협성신학교와 연희전문을 중퇴하고 서울의 영신학교, 중앙보육학교를 설립, 부교장을 지냈다. 1919년 3.1운동 때는 조선중앙기독교청년회 간사로 있으면서 그리스도교 대표로 독립선언서에 서명하고 체포되어 징역 2년을 선고받았다. 출옥 후 신생활사를 설립하여 신앙생활의 주필로 독립사상과 신앙운동에 힘쓰다가 다시 체포되어 2년 동안 복역하였다. 일제강점기 말에는 잡지 동광의 주간으로 있으면서 변절하여 친일행위를 하다가 1948년 반민특위에 의하여 친일파로 체포되기도 하였다. 오화영. 독립운동가, 목사. 민족대표 33인의 한 사람. 호 국사. 일명 하영. 서울 출생. 1917년 감리교신학교를 졸업하고 원산 감리교회 목사, 원산 광성보통학교 교감을 지낸 후 3.1운동 때 독립선언서에 민족대표로 서명하고 2년 6개월간 옥고를 치렀다. 1927년부터 신간회 간부, YMCA 간사 등을 역임하였으며 1929년 광주학생운동에 연루되어 체포되었고 1939년 비밀결사 흥업구락부 사건으로 6개월간 구금되었다. 8.15 광복 후 조선민족당 당수, 한중협회 회장, 반탁투쟁위원회 위원, 1946년 비상국민회의 대의원, 정무위원, 외교협회 이사, 독립촉성국민회 부회장을 역임하였다. 정치학관 초대 관장과 과도정부 입법의원을 지내고 1950년 제2대 민의원에 당선되었으나 6.25 전쟁 때 납북되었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